네, 반갑습니다. 아, 저는 사실 오늘은 어, 이 자리에 설 게 아니었는데 하나님의 인도로 이렇게 제가 방금 도착해가지고 뛰어오느라고 <laughs> 반갑습니다. 네, 네. 어, 이 자리에 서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정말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애써주시는 우리 성도님들과 또 목회자님들과 또한 여러분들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저는 소아과 의사입니다. 소아청소년과 전문인데 이제 올해로 벌써 이십칠 년째가 되고 어, 이렇게 하얀 신이라고 하면은 제가 직접 놓기도 하고 하는 소위 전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정말 왕관을 쓴 아까 이영미 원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그 왕관 쓴 어떤 특별한 그 바이러스에 의한 그런 하얀 신을 맞고 나서 저는 실제로 우리 소아과에서 이제까지 어떤 그런 하얀 신으로도 애들이 맞고 가슴이 아팠거나 정말 뭐 어지럽거나 아니면 다른 뭐 복통이 일어난다거나 아니면 심하게는 뭐 사지가 좀 절절한다거나 아니면 심하게는 정말 혈압이 떨어지고 이런 아나필락시스 같은 그런 현상을 저는 겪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은 전부터 어, 예견되어 왔었던 대로 이것이 정말 흘러간다는 것을 알고 정말 그 성경 말씀에 선을 거짓이라고 거짓을 선이라고 말하는 자는 화 있을 것이라고 말씀한 것처럼 정말 거짓과 선이 너무나 뒤섞여져 있고 거짓이 선으로 바뀌고 선이 거짓으로 바뀌는 이런 현상들이 지금 우리나라와 또 전 세계를 통해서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 저는 안타깝고 또 아이들이 또 그것에 대해서 희생을 당하고 이제 이십사 일부터 오 세 십일 세 또한 접종을, 어, 예약을 해서 삼십일 일부터 또 하얀 신을 오 세부터 십일 세 아이들에게 놓는다고 합니다. 이것은 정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얀 신은 안전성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하얀 신은 치료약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얀 신은 예방을 위한 건강한 사람이 맞는 것이기 때문에 안전성이 가장 중요한 것인데 그것이 전혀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프디에이나 에프디에이 그리고 씨디씨 이러한 미국의 커다란 기관들부터 정말 정확한 조사와 거기에 맞는 정확한 데이터를 보고하지도 않고 조작하고 또 천이백 가지에 달하는 부작용이 보고되는 그러한 하얀 신에 대해서 지금 여러 가지 문건들이 전부 다 공개되고 노출되고 있습니다. 정말 진리는 언젠가는 반드시 드러나게 돼 있고 반드시 거짓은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어린애들에게 절대 안전성이 없는 하얀 신은 맞히지 않도록 여러분들 정말 깨어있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마스크를.